야, 진짜 장난 아니다, 얘.
맛있더라고요.
텍스트북 Merlot 드셔보신 분 혹시 있나요? 미국 나파밸리 와인이고 Merlot 100%. 보통 이제 프랑스 지방에서 Merlot 제일 많이 생산하는데 프랑스 지방에 비해서 캘리포니아 Merlot은 조금 더 과실향이 진하게 나고 탄닌감이 굉장히 부드러워서 엄청 좀 여성스러운 느낌의 와인이라고 봐주시면 되고, 얘가 2018년 빈티지인데 텍스트북 Merlot에서 2018 빈티지가 평점 제일 높게 받았어요. 얘는 기본적으로 좀 black fruit향 베이스고 밸런스 엄청 잘 잡혀 있는 걸로 유명하거든요. 비비노에서 지금 평점 4.2. 드셔보실 분? 근데 되게 진짜 부드러운 것 같아요. 약간 실키한 느낌 많이 나지 않아요?
음.
약간 거슬리는 게 없는 느낌인 것 같아요.
근데 미국 와인 치고는 아로마가 팡팡하는 느낌은 아니네요.
그치, 그치.
인공적인 아로마 느낌이 확 나잖아요.
그쵸. 맞아. 이게 보통 까르베네 쇼비뇽에서 그런 향이 많이 나고 얘는 Merlot 100%인데 술 잘 못 마시는 분도 되게 부드럽게 즐길 수 있을 정도로 우아한 느낌 많이 나는 것 같아요.
음, 음,
나파밸리 치고는 가벼운 느낌 좀 많이 드는 것 같기는 해요.
음,
미국에서 소노마 밸리라고 좀 서늘한 지방이 있거든요.
음,
이제 거기서 나는 것들은 오히려 좀 프랑스 지방 가까운 느낌이 나는데 저는 얘 먹으면서 뭔가 프랑스 느낌도 되게 많이 났거든요. 미국 치고는 되게 섬세해가지고. 브란카이아라는 와이너리가 있거든요. 이탈리아에서 가장 와인이 활발하게 생산되는 게 이 토마시 아마로네 있는 베네토 지역.
음, 음,
이탈리아로 보면은 북동쪽에 있는 애가 있고 얘는 토스카나. 그러면은 이탈리아에서 서쪽에서 중부 정도 있는 애거든요.
중부? 음, 음,
시리즈가 되게 많아요. 라벨 파랗잖아요. 블루, 뭐 레드 여러 가지 있는데 오늘 가져온 거는 산지오베제라는 이탈리아 토착 품종 100%로 만든 애고 일단 한 번씩 드려볼게요.
음.
보통 산도가 좀 높을 수도 있는데 이 품종은
산조베제 지금 그렇게 안 높은 것 같아요.
되게 뭔가 더운 나라 느낌이 좀 많이 나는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이따가 토마시랑 비교를 해보면 되게 남쪽에 있어서 농익은 과일 향이 좀 많이 나긴 할 거거든요. 이게 너무 다 주관적인 거잖아요. 사실 퍼포먼스가 좋다는 게.
맞아. 그러니까 그게 되게 퍼포먼스가 좋다는 게 뭐지? <laughs>
아니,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하는 게 이제 밸런스랑 향미 일치거든요.
음, 음.
어떤 와인은 향을 맡으면 향이 너무 좋은데 맛이 너무 다른 게 있어요.
맛이랑 매칭이 안 되는 와인들 있죠. 음,
그래서 퍼포먼스 좋다는 게 저는 밸런스 되게 잘 잡혀 있는 거랑 아까 그 Merlot도 되게 휙 넘어가는 느낌처럼 뭐 하나 튀지 않고 얘도 탄닌감이 있기는 하지만 거슬리지 않고 기분 좋게 싹 넘어가잖아요.
음, 음. 전 얘 되게 맛있어요.
얘 맛있다. 근데
오, 얘 맛있는 것 같아요.
제일 정확한 것은 맛있어, 맛없어. <laughs> 둘 중에 하나네 결국.
자, 오늘 세 번째 와인은 토마시 아마로네 델라 빌폴리첼라.
캐스팅할게요.
저는 사실 아마로네가 포도 품종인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었더라고요.
아파시멘토 기법으로 만든.
그렇지. 50% 정도 되는 포도 품종이 까비나라는 품종인데 얘네는 건포도처럼 쫙 이렇게 말려가지고 걔를 가지고 와인을 만드는 건데 특징이 sugary한 달달한 느낌이 쫙 이렇게 빨아들여지면서 강력한 퍼포먼스를 낸다라고 하는 게 토마시 아까 얘기했던 브랑가이아는 토스카나 지역이고 얘는 베네토 지역이에요. 한번 마셔볼게요.
네. 그래서 아마로네가 조금 더 도수가 높아요. 당분을 한 번 더 올려서, 그리고 비싸죠.
맞아요.
한 번 더 손이 가니까. 그래서 좋아. 맛있어. <laughs> 비싼 거 맛있는 것 같아.
토마시는 4대가 그대로 와이너리를 계속 유지를 하고 있대요. 그래서 자기네들의 와이너리에 대한 프라이드가 엄청 크다고.
아마로네 가격 대비 아마로네 잘 나오는 것 같아요.
다르다. 저는 개인적으로 피니시는 얘가 제일 재밌는 것 같아요. 역시 품종이 여러 가지가 섞여 있다 보니까 이름도 잘 기억 안 나는 토착 품종들이 4가지가 섞여 있는 블렌드거든요.
이태리가 진짜 토착 품종이 많은 것 같아요.
그니까. 그 싱글들을 마셨을 때보다 확실히 피니시가 되게 복합적으로 좀 재밌는 느낌?
아, 전 그래서
저희 마지막 피날레를 장식할 마지막이 아닐 수도 있고 맞을 수도 있지만 케이머스 2018 빈티지는 그냥 믿고 먹는 와인. 그러니까 되게 영한 거잖아요. 제일 얘는 그냥 바로 열어서 바로 먹어도 좋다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 나파밸리에서 나온 와인 중에 1등이에요. 얘가.
아, 진짜 기대돼.
케이머스 라인 중에서도 얘가 진짜 제일 비비노 한번 들어가서 보시면 비비노 파여가지고 <laughs>
비비노는 진리입니다. 와인하는 사람들에게 비비노는 진리죠. 네.
미국의 까르베네 쇼비뇽을 서브미션 이런 거에 상위, 상위, 상위 버전이라고 보시면 돼요. 찰리의 초콜릿 공장 느낌인데 고급진 초콜릿. 향이 얘는 또 완전 또 다르긴 할 거예요.
오, <laughs> 야,
<laughs> 야,
야, 맛있더라고요.
와, 진짜 장난 아니다, 얘.
장난 아니래요. <laughs> 얘 한 1시간 반 정도 bong breathing 했고
네,
그냥 까슈 같지가 않아.
근데 까쇼가 거의 한 90%예요.
근데 까쇼예요?
까쇼 100이라고 써있는데 사실 미국에서 까쇼 100이라고 하는 거는 까쇼 100이 아니래요.
아, 그래요?
근데 어쨌든 뭐 한 8, 90은 까쇼일 거고. 오늘 향 너무 좋다. <laughs>
솔직히 말해서 아까 전게 충분히 만족스러워서 얘가
오늘 점심부터 비교를 해보세요. <laughs> 그 뭐지?
<laughs>
장류 와인?
장류 와인, 장류 와인.
장류아이.
<laughs>
아, 지금 다행이에요.
아니, 솔직히 바닥에서
바닥에서 올라왔어.
바닥에서 올라왔어,
<laughs>
올라왔어.
바닥에서 올라왔어.
바닥에서 올라왔기 때문에.
바닥에서 지금 나파밸리 top 찍었어.
저는 케이머스를 딱 마셨을 때, 아, 되게 고급지다. 이 정도 그 가격대에서 찾을 수 있는 것 중에는 정말 만족스럽다?
진짜 맛있다.
그런 느낌 맞아요.
저도 오늘.
되게 중성적인 느낌이 저는 좀 있는 것 같아요.
상훈이 속상하게 지금.